안녕하세요. 날씨온 황신혜입니다. 제11호 태풍 하이쿠이는 오늘 낮 중국에 상륙하면서 점차 약화되겠습니다. 다만 그 간접적인 영향으로 제주도와 남해안에 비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또 주 후반으로 가면서는 기온이 점차 내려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시죠. 먼저 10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는데요. 이후 11일과 12일에는 제주도와 전남, 경남 지방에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밖의 날은 대부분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동해안 지방은 조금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대부분 평년보다 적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조금 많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